여기가 이제 실험병기가 삼천만이고 실험병기가 천이백만이고 얘가 사백오십만이란 말이야. 뮤턴트 크랩이. 포상 얘가 더 높, 높겠네. 포상은 지금 뮤턴트 크랩이 팔십칠만이고, 아, 저 행운, 행운 좀 채우고 잡을게. 행운 좀 채우고. 아이고, 행운 키면 백삼십만 뮤턴트 크랩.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실험병기가 안 키고는 칠백팔십이고 키면은 천백칠십. 그리고 저놈, 아, 저거 한 마리만 남았으면 좋겠는데. 약초 나왔고, 벌써 약초 나왔고, 또 약초 나왔고, 저, 저 뭐야, 얘도, 얘도 한번 잡아볼까요? 얘? 이게 뭐야, 헤드 어디야 이거? 그냥 잡아볼게요. 근형이 사천팔백칠십이거든요. 십오억에? 아, 잠깐만. 일, 십, 백, 천. 아, 일억 오천에 사천팔백칠십오만이거든요. 행운 안 키고. 그리고 실험병기 천이백만에 행운 키면은 뭐야, 키고 잡은 거야 방금? 키고 잡으면 사백육십팔만. 어. 그리고 이 실험병기 프로토타입 제일 센 애가 포상, 아, 행운작 하면은 칠천삼백만. 거기에 플러스 약초, 업템, 저 뭐야, 원석까지 해가지고 유니킷, 불결, 알결은 뭐 줄라나? 알결 몇 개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. 근데 여기가 이제 그 스타터 팩으로 잡기에는 효율이 너무 안 나오고 무기만 조금 더 세지면은 괜찮겠다 싶은 사냥터였어가지고 이거. 그래서 그게 이제 엘알도 괜찮고 이레이저도 괜찮아 보여가지고.
아니면 스타터팩 들고 업적작을 좀 더 한다던가 방어구를 아까 말했던 그 플러스로 어떻게 좀 방어구를 맞춘다던가 그러, 그러면 좀 무난하게 가능할, 가능할 정도? 그러면? 일단 이렇게 깡으로 올 곳은 아니고. 알결 안 주나? 알결? 알결 내놔. 약초만 겁나 주네? 그리고 그 뭐야 일반 잡템 안 나오니까 빵빠레 안 울려서 좋다. 그 맵 안 떨어져가지고. <coughs> 여기는 모르겠네요. 알결이 만약에 A급 이상 해가지고 최소 S나 진짜 기대 많이 하면 에스에스가 나온다고 하면은 여기가 진짜 최상의 사냥터거든요. 포상되고 전부 다 유효타고. 근데 지금 알결이 확인이 안 된다. 나오긴 하는 건, 어, 나왔다. 잠깐만. 어? A급 나왔다. 일단 A급이야. 일단 A급 나왔고 알결을 좀 더 먹어봐야 되는데 이게 S급만 나와도 상당히 괜찮지. S급만 나와도. 아 근데 너무 오래 걸린다. 먹으려면은 이게 잡는 게 좀 걸려가지고. 그리고 얘네가 그 일반 생체랑 그렇게 크게 차이 안 나요, 체력이. 몽골은 엄청나게 차이 났는데 여기는 이상하게 일반 생체랑 몇백만 밖에 차이가 안 나더라고. 그래가지고 프로토타입이 오천만? 그거밖에 차이 안 나고.
아까 씨엘 몽골은 멘티스트 막 체력 십사만에서 칠천팔백만 되고 막 그랬는데 이거 이러다가 너프, 너프, 너프는 아님 저기 체력 막 증가되고 막 그런 거 아니야? 저 원석 나왔다. 알결 몇 개만 더 줘봐. 아, 그 mutant crab 잡아가지고 좀 노려봐야겠다. 하나 좋은 점은 떨어지는 건 다 먹으면 돼 그냥. 그 잡템 나와가지고 약초 골라 먹고 막 그런 거 안에선 좋네요. 어, 그런 거 안에서 좋다. 왜 이렇게 안 나와? 알결 드랍률이 원래 이렇게 낮았나? 아, 이거 말고. 아니면은 루마니아보다는 씨엘 파리가 더 좋은 거 아닌가. 어, 거기는 최소한 그래도 포상이랑 업템이라도 떨어지잖아. 맵도 작고. 원석 나왔고. 어, 또 원석 나왔고.
알결이 확인이 안 되네요. 안 나와 알결이. 일단 A급은 확인했는데 내가 보고 싶은 거는 S급이 뜨냐 아니면 뭐 최대 에스에스까지 뜨냐 그걸 좀 보고 싶었는데. 아, 이 뭐야 이거. 어? 하나 더 나왔다. 아, A급이야. A급? A급 잘 주네 그래도 알결. 음. 손잡이? 업템이야 뭐 최소 십 등급이겠지. 일반도 십 등급 주는데. 아, S급 먹으려면 공구년 가야 돼요? 아, 그냥 그러면은 A급 확률이 높아졌다고만 보면 되겠네. 그냥 알결이 이게 우연인지 뭔지 몰라도 A급이 지금 동시에 두 개가 나왔으니까 알결이. 아, 근데 구 년은 사냥터가 없는데? 아직도 추비, 추비 잡진 않잖아요. 불추. 게스트 일 층?
게스트 일 층이 어디였지? 게스트 일 층? 그 무슨 미로 같은 신전 말씀하시는 거예요? 무슨 되게 먼 미로 같은 신전 하나 있었는데? 몰이, 몰이하는 곳? 아, 거기에요? 두꺼비, 두꺼비 몰이하던 곳이었나? 뭐 그랬던 것 같은데? 아닌가? 다른 거였나? 뭘 몰이를 했는데 거기서? 두꺼비 다음 맵이에요? 그래요? 그 지렁이 그 클레오파트라? 하층구? 그건 모르겠다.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. 일단은 C랑 B가 나왔는데 어, S는 뭐 이천구 년부터 나온다고 하니까 여기 아닌 것 같, 아, 여기 이제 조금 더 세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근데 starter pack 맹깡으로 오는, 올만한 데는 아닌 것 같고 너무 효율이 안 나오고. 아, 가보자. 그 기억이 안 난다. 기억이. <clears throat> 근데 이천구 년 맵이 참 너무, 너무 멀어가지고 다. 일단 집어넣고. 아까 이거 몽골 하면서 그냥 달돌 퀘스트까지 가이드라인을 다 찍었어요. 아까 몽골에서 그 많이 나와가지고 조금 그냥 겸사겸사 했습니다. 아, 여기도 씨엘이 있구나. 씨엘로 가죠. 씨엘로. 일로. 여기, 여, 여기로 가는 거 맞죠? 그 미로 같은 신전. 가볼까? 아, 있네 사람.
십, 백, 천, 십억이거든요? 십억? 예, 십억? 한 마리만 잡아볼게요. 한 마리만. 저 그, 저 뭐야, 오로라 같은 저, 저게 변이하고 맞으면은 굉장히 열받아요. 저게 버그 때문에 자꾸 한 대씩 쳐맞아가지고 저거 대전차탄 뭐 비스무리하게 저렇게 취급받아가지고 진짜 존나 꼴받습니다. 저거 한 대씩 자꾸 맞거나 죽으면은 스펙 안 돼가지고. 저것도, 저것도 그랬던 것 같은데, 저 공격도. 행운. 오! 행운 키고 사억 준 것 같은데? 사억? 어, 한 마리당 사억 줬어요. 그 두꺼비 사억 줬고 얘가 오억이네. 그 체력이 이, 이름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. 아, 잡아볼게요. 두꺼비가 행운 키고 사억이었고 얘가 이억. 그러니까 체력 십억짜리는 이제 사억을 줬고 얘가 이억, 오억짜리는 이억. 그래, 이게 맵이 겁나 멀어 이게. 막 길도 잘 찾아야 되고. 저 위로 어떻게 갔던 것 같은데? 뭐 업템은 말할 거 없고요. <clears throat> 이천구 년은 그냥 십이 등급까지인가? 뭐 그렇게 주니까 업템은 뭐 말할 거 없고, 보석도 아마 S가 아니라 에스에스도 나오고 그럴 거야 아마. 이게 보석이 그 알결이.
대신 이제 포상을 많이 주는 대신 약초 이런 건 없어지고. 아닌가? 줄라나? 얘가 육억 오천이고, 육억, 아, 그 칠억이거든요? 칠억 가까이 되는데. 그럼 얘네 행운 키고 한 삼억 오천 줄라나? 그쵸? 아까 체력의 절반을 주던데? 자꾸 포상을. 약초 다음 이제 스펙업 여기 아닐까 싶다고요? 어, 그래도 이천구 년을 오긴 오는구나. 얘네 포상, 아, 포상이래. 아, 용병 안 되네. 아, 따 철갑탄 들고 와서 오래 걸리네. 얘 변이라 가지고. 얘가 이억 육천. 행운 키고 이억 육천. 음. 얘는 체력 대비 좀 안 주는 것 같다. 쟤는. 얘가 삼억 사천이네 체력. 얘도 변이다. 아. 불추존 같은 데는 씨엘이 없나? 한번 가봐야겠네. 얘가 체력이 삼억 사천에 <clears throat> 헤드가 잘 안 잡혀요. 자꾸 점프해야 돼가지고.
일억 삼천삼백. 어, 일억 삼천삼백. 행운 키고. 그래서 지금 십이 등급 나왔죠. 십이 등급 의류 두께 나왔고, 지금 십이 등급 의류 두께. 어, 여기 업템이나 이런 건 이제 말할 것도 없고, 저기 그 이제 약초가 안 나온 대신 포상을 많이 준다. 어, 지금 아마 이제 약초 다 캐고 나서 이 다음 사냥터가 여기, 여기인 것 같아요. 제가 봐도. 그러면 이 다음이 피라미드 같은 데인가? 동급일라나? 그거는 제가 못 들어가서 지금 레벨 백이십부터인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가지고 아직은 백이십칠부터네. 그러면은 이 다음 사냥터가 이제 피라미드라던가, 아, 이집트라던가 그런 데가 되겠네요. 어. <clears throat> 아니면 이집트 외부는 백이십부터니까 뭐 저기서 먼저 하고 내부, 내부가 백이십칠부터니까 이제 그때부터 이제 왔다 갔다 한다던가. 아, 그래. 지렁이 같은 거 제가 얘를 얘기했던 거였거든요. 얘. 얘네가 이제 슬러그로 밀어가지고 아마 몰이해가지고 잡았을 거예요. 얘네가 맵 전체로 어떻게 해가지고. 근데 그 몰이해가지고 이제 잡는 게 너무 귀찮고 제 취향이 아니라서 좀 하다 말았거든요. 이게 아, 생각보다 귀찮아요. 슬러그도, 슬러그로 미는 것도 할 게 안 돼. 그것도 잘하는 사람만 하지. 추비존으로 한번 가보죠. 아, 불추존. 거기는 과연 지금 나무, 옛날에 이제 유명했죠. 나무랑 불추라고 있었는데 거기는 과연 지금 어떻게 돼 있을지.
여기 왼쪽으로 가야 되거든요. 우주선 내부. 패러사이드 우주선 내부. 일단 여기 컨셉은 달 표면이란 컨셉이고, 어, 인간들은 소수로 일단 조사를 나왔고, 그, 어, 얘가 불추다. 얘가 불추예요. 얘가 옛날에 엘알로 유명했던 불추고, 얘를 같이 몰아서 해도 됐고, 아니면 쟤를 버리고 같이 하든가 막 그랬었거든요. 이런 식으로. 제가 지금 슬러그탄이 없어가지고 밀 수가 없는데, 얘는 얼마 주냐 지금? 체력 삼억에 팔천육백. 체력 삼억에 행운 키고 팔천육백이면 이제 씨엘로 가는 게 맞다. 아, 불추전 여기, 여기 셋인가? 여기였고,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내부는 안 왔었어. 먹을 게 없어가지고 내부는. 아까 그 불추존에서 아마 열두 시로 가야 나무였나? 뭐 그 뭐 그랬던 것 같은데. 얜 뭐야? 필드 보스인 것 같은데 이거? 와, 맵이 뭐 이렇게 크냐? 뭐 어디까지 가는 거야? 음, 심층부? 아, 여기! 아, 여기가 나무였다. 여기였던 것 같은데 나무가? 잠깐만, 맵 보니까 기억이 나는데? 아, 불추전 열두 시가 아니라, 아, 아닌가? 원래 한 이쯤에 해가지고 이렇게 돌아가지 않았나? 나무? 그랬던 것 같은데? 근데 없네? 아, 잡은 거예요? 아, 이- 아, 나무 맞아요? 아, 나무를 잡나 보네? 아직도? 어, 잡았네. 저기 잡고 있네.
나무를 아직 잡는구나. 이게 나무였어요. 나무라고 왜 나무라고 불렀는지 몰랐, 모르겠는데 일십, 삼십육억 정도거든요, 체력? 근데 삼십육억을 제가 지금 까서 보여드릴 수가 없고, 이게 그 근캐들, 근거리 캐릭터의 그거였어. 그 바라웨이블이랑 불법도끼랑 해가지고 그냥 근거리 캐릭터, 캐릭터들의 놀이터였거든요, 얘가. 그냥 어 적이 아니면 취급도 안 했어 그때는. 야, 씨, 너무 오랜만에 봤다.